알아두면 쓸모있는 알쓸 서울교육 소식, 월간 서울교육 소식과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지수입니다. 벌써 이천이십 년 끝자락에 왔습니다. 이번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올해는 아픈 손가락의 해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번 연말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요? 서울시 교육청의 십이월 소식 함께 만나볼게요. 교사들이 생각하는 미래 교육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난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이공이공 미래교육 온라인 수업 나눔 콘서트가 개최됐는데요. 교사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토론의 형태로 진행됐으며 학교 현장의 다양한 미래지향적 실천 사례를 발표하고 공유했습니다. 이 자리는 미래 사회의 변화에 대한 전망을 제시하며 메이커 교육, 혁신 미래교육, 인공지능 교육을 주제로 우수 수업 사례를 서로 배우기 위한 취지로 기획됐는데요. 이 미래 사회에 우리 교육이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고 학생들의 미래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 학교 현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교사들의 열정을 볼 수 있는 자리였던 만큼 앞으로의 교육 환경의 변화가 기대되는데요. 서울교육 가족분들도 미래교육을 향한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모두 축하해주세요! 서울시교육청이 전국 시도교육청 최초로 국민행복민원실 재인증기관에 선정됐습니다. 국민행복민원실은 행정안전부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시도교육청, 국세청, 특별지방행정기관을 대상으로 매년 우수기관을 선정하고 삼 년간 효력을 인정해주는 제도인데요. 서울시교육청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최초로 이천십칠 년 국민행복민원실로 신규 선정된 데 이어 올해 이 회 연속 국민행복민원실로 선정돼 이천이십삼 년까지 효력이 연장됐답니다. 이 민원인 편의를 고려한 환경과 민원 서비스 분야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더욱 친근한 민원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이니 용무가 있을 때 편안하게 찾아와 주세요. 마스크 싹 다 올려주세요. 우리 기특한 학생들이 코로나십구 극복 응원 노래를 발표했어요. 서울시교육청은 최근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고 지친 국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극복 응원 노래와 뮤직비디오를 제작했는데요. 리라아트 고등학교 영상음악 콘텐츠과 학생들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염원을 담아 직접 개사하고 불렀기에 더욱 의미가 깊답니다.
노래는 트로트 가수 사랑의 재개발을 개사한 마스크의 재발견과 래퍼 유자가 부른 동일 제목의 노래를 개사한 바이 바이러스 두 곡인데요. 마스크 재발견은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를 강조하고 모든 국민을 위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바이바이러스는 코로나십구 전후로 크게 달라진 학교 생활을 묘사하고 학생들끼리 서로 격려하며 함께 이겨내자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만든 코로나십구 극복 응원 노래 꼭 들어보세요. 집중! 학교 현장의 다양한 원격 수업을 한 번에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서울 원격 수업 지원 플랫폼을 새롭게 구축했습니다. 초중고 열다섯 개 시범 운영학교에서 활용 개시했으며 학교, 학년, 학급 단위로 개설해 실시간 화상 수업을 운영하는데요. 실시간 쌍방향 화상 강의를 기반으로 편리하고 다양한 소통 방식을 가지며 학습 관리 속에서 필요한 모든 기능을 한 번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실감나는 수업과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모든 활동 기능을 통해 원격 수업의 효과가 높아질 거라 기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서울시교육청은 현장과 소통하며 빠르게 발전하고 변화하며 업그레이드 해나갈 것입니다. 고삼 학생과 학부모님들은 집중해주세요. 서울시교육청은 이천이십일 대입 정시 전형을 대비해 진학지도 온라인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고삼 진학 담당 교사 및 학생, 학부모에게 정시 대비 진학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진학지도 경험이 풍부한 서울시교육청 대학 진학지도 지원단 소속의 현직 교사들이 강사로 참여해 이천이십일 정시 전형 분석을 비롯한 유용한 정보들을 구체적으로 담아냈답니다. 또한 서울시교육청은 고삼 진학지도 자료집도 보급했는데요. 서울 진로 진학정보센터 누리집에 탑재되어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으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십이월 서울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따뜻한 소식이 가득했는데요. 이번 연말 수고했다는 한마디와 함께 격려와 사랑의 말을 건네며 포근하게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우리는 월간 서울교육 소식 일월호로 만나요. 다음 달 찾아오는 월간 서울교육 소식 일월호가 기대되신다면 블로그 이웃 추가와 공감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